뉴이스트의 보이지 않는 라디오.
띠디딘.
지금 시작합니다. 아, one, 아, two, 아,
1, 2, 3, 4.
Showtime 뉴이스트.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와!
뉴이스트입니다.
할 거면 말을 하고 해야 되는 거야. <laughs> 혼자서 막 어?
원래 좀 약간 free로 해.
맞추기 힘들다.
맞아. 저희가 왔어요.
네. 즐거운 오후입니다.
네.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와.
English very well.
Wow.
밤에는 뭔 말 쓰지? 알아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오.
아, 나 민기 good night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저희가 오늘 또 V LIVE를 킨 이유는
네.
네.
네. 바로 조금 오늘 좀 특별한
네.
예.
선공개 곡이 공개가 됩니다.
네,
와.
저희가 이 선공개곡이 나옴으로써 저희의 앨범이 또 한층 더 가까워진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죠.
네.
그래서 오늘 얘기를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앨범 나옵니다.
예.
네, 이제 곧 있으면 앨범이 나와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네, 앨범 타이틀은요.
<laughs> 안 됩니다. 안 돼요.
그가 왔다.
그가 왔다. 안 돼요.
아, 조금 이른 것 같아.
아직 네, 얘기를 해도 된다길래.
그치. 네.
그래서 이제 민현이의 곡으로 선공개를 저희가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한 소절 불러주세요.
아, 지금요?
아.
아, 너무 불러주고 싶은데 또
<laughs>
이게 지금
그런 마음도 있잖아요.
네, 안 걸리네요.
그냥 음원이 나왔을 때
딱
그죠, 그죠.
들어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크기 때문에 제가 조금 참을게요.
아, 맞아요. 지금 딱 13분
와우.
딱 안
남았습니다.
네.
먹힌다.
<laughs> 바로
13분
나 한 소절
나올 줄 알았지.
남았어요.
바로 나올 줄 알았어.
<laughs>
네, 그러고 <laughs> 부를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13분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세계관을 저희 또 친형도 알고 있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저희의 콘서트를 갔다 와서 저희한테 너무 빠져가지고 형이 저희의 진짜 팬이 된 거예요.
아,
어.
그래가지고 우리 뉴이스트의 세계관을 또 이렇게 다 찾아보고 해가지고
아,
오.
하면서 공부를 많이 했더라고.
전화 한번 해야겠네.
그러니까.
그래서 아, 저도 신기했어요.
<laughs>
아, 우리 형이 이러면서.
또 이제 해석하는 재미가 있는 또 영상이 곧 있으면 같이 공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맞아요. 네. 아하. 네.
맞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콘서트 연습도 계속 하고 있고 또 앨범 준비도 계속 같이 하고 있고 해서 콘서트 때 딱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역시.
와.
아, 너무 거기서 끄는 거 아니야? <laughs>
오, 9분이네 이제 9분. 오, 8분 이제.
형 시간 계산기네요.
아, 계속 댓글로 올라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딴 생각 하지 못하게 넌 예쁘지.
나그 누구누군.
오늘의 TMI 뭔가요?
오늘의 TMI.
오늘의 TMI.
민기는 지금 옷을 비대칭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네.
<laughs>
종현이는 후드티를 입고 있습니다.
네. 민현이는 땀에 젖어 있습니다.
민현이는 땀에 젖었는데 약간
<laughs>
그렇습니다.
땀이 오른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쏠려 있고요. 백호는 뭔가 펑펑하지만 옷을 입고 있고요.
진짜네.
맞아요.
아론 형은 흰색 티를
아론은 흰색 티를 입고 있습니다.
예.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수에 턱을 괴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는 이 휴대폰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laughs> 야, 너무 TMI다.
맞아요.
네.
오, 7분.
안 봐도 잘생겼다. 뻥치지 마요. 안 봤는데 어떻게 잘생겼어요.
일단 우리 러브 여러분들도 이제 준비해야 되니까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다 같이 5분 뒤에 늘어요.
네. 네. 네.